뭐야, 뭐야? What the? 이핏?
이핏?
이핏? 오늘 뭐 입었어요?
네. 우선 제가 입은 나시는 밀로의 요즘 또 크롭이 유행인 거 아시죠? 크롭 나시.
네.
이쁘지? 머싱도 딱 돼 있어서 완전 우리 느낌 아니냐? 근데 아까 내가 입었을 때 너가 얘기했잖아.
네.
그 런닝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다고.
운동할 때도 딱 좋을 것 같아.
확실히 융통성이 있는 제품이야.
네, 네.
이핏 목걸이부터 한놈, 두식이, 석삼이, 3위까지 했고, 요거는 제가 주영무의 인센 팬츠 중창 입고 다녔잖아.
아, 그러니까. 어, 오케이. 음, 네.
근데 이게 반응이 좋아가지고 어두운 컬러를 추가로 만들었대요.
이건 뭐예요?
요거는 캘빈 클라인 반쭈.
아, 오케이. 반쭈.
요건 자라의 펀칭 벨트.
진짜로.
요거는 이제 저의 사랑, 나의 사랑, 너의 사랑, 토니의 거 거의 이게 콜라보.
빼이.
제품. 이거 못 구합니다.
빼이!
빼! 이! 서머 타임. 오늘 느낌을 한 줄 평으로 한번 표현해 보실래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빼이! 빼이!